오픈시는 세계 최대 NFT 거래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픈시에 다양한 창작물을 등록해서 판매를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오픈시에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이와 같이 계정이 등록되어서 계정이 지금 등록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상품을 등록하고 판매하기 위해서는 이더리움 개인 지갑이 있어야 합니다. 이더리움 개인 지갑은 구글에서 메타마스크라는 지갑으로 생성되어집니다. 메타마스크를 클릭을 하고 나시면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메타마스크 사이트로 이동을 하는데요. 메타마스크에서 이제 회원 가입을 진행하시게 되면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메타마스크에 나의 계정이 생성됩니다. 이 계정은 이더리움을 거래할 수 있는 NFT 지갑이라고, 개인 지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인 지갑이 생성이 되면 버스에서 일정량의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그 앞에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오픈시가 되겠죠. 오픈시라는 세계 최대 NFT 거래소에서 어떤 제품을, 나만의 창작물을 등록하고 또는 구매하고 판매하기 위해서는 등록 수수료라든지 구매를 위한 비용이 발생할 수 있겠죠. 또는 누군가로부터 나의 창작물이 판매되어진다면 그 판매된 금액을 나의 지갑에 저축을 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NFT 지갑인 이더리움 메타마스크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일정량을 충전해서 오픈시에 상품도 등록하고 또 메타마스크 지갑에 나의 돈이 쌓인다, 이렇게 보이면 되겠습니다. 자, 메타마스크에 일정량의 돈을 충전을 한다면 지금처럼 나의 개인 체크카드 또는 신용카드를 이용해서 이더리움의 금액을 충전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오픈시에 들어와서 나의 어떤 제품을 등록하기 위해서는 나의 컬렉션, 화면에서 보면 create, collection item, 이와 같이 나의 제품을 나의 컬렉션을 만들어서 등록을 해 나가는 과정을 거친다면 여러분도 NFT 오픈시에 여러분의 작품을 판매하고 등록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짧게 NFT 메타마스크 생성에서부터 오픈시에 상품 등록하는 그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